정답.
자, 그럼 일단 시작해 볼게요.
킬로미터
자, 페이지는 베이직쎈 가볼게.
네.
자, 페이지는 여기가 몇 쪽이냐면 하나 건너뛴 게 132쪽이죠. 자, 베이직쎈 132쪽으로 와주세요.
평균값 정리 같이 설명해줘요.
자, 여기 페이지에 이제 위에 제목을 보시면 정적분이 또 들어있는데 이번에는 극한에 들어있어요. 다시 베이직센입니다. 현빈아, 베이직센이에요. 132쪽. 자, 관련 문제는 23번입니다. 자, 이제 이 문제를 푸세요. 그런 문제인데 이걸 어떻게 풀면 좋을지에 관한 내용이고, 제가 지금부터 이 문제를요, 적으세요. 자, 시간 관계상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 건데 문 닫아줄래? 자, 크게 세 가지 정도 풀이를 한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세 가지 정도. 다시 여러분들이 이제 이번 페이지는 쭉 보시면요, 그럼 극한이 들어있는데 이제 이렇게 나오는 문제가 있어요. 정적분 들어있는. 자, 요 문제에다가 필기해봐. 총 세 가지 풀이입니다. 자, 일단은 첫 번째 풀이는요, 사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거의, 그러니까 이렇게도 가능은 한데 추천하지 않는 그런 풀이입니다. 첫 번째는요, 다들 요 정적분 계산할 줄 아시죠? 동명아, 우리 요거 계산할 수 있니 없니?
있어요.
부정적분 구하신 다음에 x 넣고 빼기 1 넣은 거잖아. 가능해요. 첫 번째 풀이. 정적분 계산하는 풀이도 있어요. 네. 아니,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요 정적분을요 조금만 해볼까요? 혹은 제가 이거 암산이 되려나 모르겠다. 암산이 되나? 한번 암산해볼까 그냥? 이 정도는 암산 될 듯? 자, 여기 분자에서 볼게요. 정적분 한번 계산해보시면 3분의 1 x 세제곱 더하기 3x제곱 빼기 4x에다가 이거 뭐 빼야 되냐? 빼기 3? 요렇게. 자, 제가 지금 정적분을 암산으로 푼 겁니다. 네. 자, 이렇게 푸시고 나면요, 이제 요 문제는 1단원 문제가 돼요. 다들 극한 문제 풀어봤잖아. 그리고 뭔가 느낌이 오네요. 요거 아마 분자가 뭐 인수분해가 되면서 아마 풀리는 그런 인수분해 문제로 풀 수가 있다는 거예요. 첫 번째 풀이입니다. 근데 이제 이렇게 풀면 아무래도 오래 걸리실 거예요. 여러분들이 이제 요것도 오래 걸리고 심지어 얘를 또 풀어야 돼, 추가로. 이런 풀이도 있습니다. 일단 있다고 말씀드릴게요. 자, 근데 두 번째 풀이입니다. 자, 두 번째가 이 문제의 의도라 보시면 돼요. 두 번째 풀이는요, 어쩌면요, 1번과 비교해봐. 얘는요, 정적분을 직접 계산한 거잖아. 얘는요, 쓸게요. 정적분을 계산 안 하고 풉니다. 안 하고 풉니다. 아, 좀 뭔가 좀 마음에 안 드네. 정적분을 계산 안 하고 풀게요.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. 정적분을요, 실제로 계산 안 하고 푸는 풀이가 있어요. 자, 지금부터 한번 잘 들어봐. 제가 아마 지난 시간에 요거 한번 말을 한 적이 있긴 해. 이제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고. 자, 봐봐. 다들 얘 정적분 구할 줄 알잖아. 그러니까 알잖아. 근데 구하지 말고 나처럼 해봐. 자, 얘 부정적분이 있겠지. 있잖아. 구할 줄 아는데 안 구하겠다고. 그리고 뭐라고 하자? 이 친구의 한 부정적분을 보통 뭐라고 많이 두는 줄 아세요?
대문자
대문자 FT라고 할게요. 다시, 우리 지금 구할 수 있어. 근데 그냥 대문자 F라고 퉁치자고요. 그냥 안 구할게요. 이렇게. 그 다음 단계는 뭐다? 위에 거 대입한 거 빼기 아래 거 대입하는 거지. 그거를 자, 여기 쓸게요. 그거를요, 안 구하고 이거를 대문자 F라고 두고 이렇게 푸는 풀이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보이세요? 그러니까 제가 지금 안 구하고 푼 거 아시겠어요? 혹시 이거 오랜만인데 뭐처럼 보이세요?
평균
이게 뭐다?
F 아니
그 미분계수의 정의입니다. 그래서 이번 페이지가 원래 의도가 뭐냐면 미분계수의 정의 관련 페이지예요. 이런 식으로 푼다고 치면. 자, 오랜만인데 그럼 얘 계산하시면 대문자 f'1 맞나요? 여기 그 x 버전이잖아요. 그쵸? 요렇게 나온다는 거야. 그 다들 혹시 대문자 f'1, 자, 제가 편의상 요 친구를 소문자 ft라고 부를게요. 얘랑 같은 말이 뭔 줄 알아 그러면?
F1.
얘가 맞아. 여기가 F1이야. 얘가. 자, 부정적분을 미분하면 안에 있는 함수가 나오잖아. 얘가 ft가 나오고 f1을 구하세요 문제인 거야. 즉 요식에다가 1 대입하시면 정답이 나옵니다. 그냥 이 문제는. 자, 여기다가 1 대입하면 얼마 나와 정답? 그럼 3 맞나요? 그러니까 요렇게 이제 풀라는 게 의도구나. 이해하시겠어요? 다시 1번과 비교하면 1번은 실제로 정적분을 계산해서 푸는 것도 가능은 한데요. 이 문제의 의도는 요렇게 풀라는 의도예요. 정적분을 계산을 실제로 하지 않고, 그러니까 부정적분을 안 구하는 거예요.
그냥 대문자 F라고 치는 거야. 그리고 이제 흐름을 쭉 따라가시면 요런 식이 나오잖아. 이 식에서 미분계수의 정의로 간다라는 거야. 여기서 여러분들이 그러면 얘는 대문자 F'1이잖아. 근데 부정적분을 미분한 게 안에 있는 원래 함수거든요. 그래서 대문자 F'1은 같은 말이 소문자 F1입니다. 그래서 그냥 요 식에다가 대입하는 문제예요. 이렇게. 자, 이거 연습 먼저 하겠습니다. 예를 들어 밑에 있는 문제, 자, 밑에 24번 문제 보이세요? 해봐. 여기 페이지가 약간 뭐 부제목으로 말하자면 미분계수의 정의 관련 페이지입니다 라고 이해하면 되겠네요. 세 번째 풀이 뭐예요? 사실 세 번째는 솔직히 이 문제의 2번 풀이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세 번째도 굳이 뭐 얘까지 갈 필요는 없긴 한데, 제가 이제 일단 얘부터 하고 얘가 중요한 거니까 마지막에 살짝 언급만 할게요 그냥. 자, 24번 문제도 요거 여러분들이 정적분 다 일일이 구해서 하면 오래 걸려요. 이거 분자가 심지어 4차 함수가 나와. 4차식. 그럼 너네 4차식을 인수분해 해야 돼요. 그거 쉽겠어요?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첫 번째로 푸는 친구는 아직 한참 풀고 있는 거야. 두 번째로 풀면요, 이미 진즉이 끝났어요 지금 이 문제는. 자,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이 문제 어떻게 푼다고? 이 친구의 부정적분을 실제로 구하지 마세요. 그냥 대문자 FT라고 두세요. 이렇게. 그리고 편의상 요 식을 제가 소문자 FT라고 두겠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배운 대로 가보시면 어떻게 된다고? 요게 이제 x 플러스 1분의 위에 거 대입한 거에서 빼기 아래 거 대입한 걸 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게 오랜만에 수학적으로 x 버전 f prime 마이너스 1 이란 뜻입니다. 대문자 f prime 마이너스 1 되는 거잖아. 그리고 얘가 여러분들이 이제 부정적분 내용인데 부정적분을 미분하시면 원래 함수가 나옵니다. 그래서 얘는 원래 함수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하세요. 그런 문제인 거예요. 흐름 이해하시겠죠? 자, 대입하시면 계산해 보시면 정답 마이너스 4 나오셨나요? 이렇게. 자, 오른쪽에 문제 26번입니다. 자, 그럼 26번도 뭔지 아시겠는지? 일단 요게 마지막 내용이 오늘. 뒤에 유형 문제는 뭐 딱히 똑같은 문제 나오니까 집에 가서 풀어보시고요.
시간을, 아, 이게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 오래 안 걸리긴 해 진짜. 그냥 사실 이게 1레벨도 약간 그냥 대입하는 문제라서. 자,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. 자, 이 문제 이거 제가 안 지웠네요. 그냥 쓸게요, 이거. 자, 여기에 있는 부정적분을 구하지 말고 대문자 F라고 보통 씁니다. 다들 이거 하나 외우세요, 그냥. 보통 요 함수는 소문자로 쓰고 부정적분은 대문자로 많이 씁니다. 아시겠죠? 자, 이렇게 주신 다음에 어떻게 하자고? 그냥 이제 가보는 거야. 자, 가보시면요. 쓸게요. X분의 자, 대문자 fx 플러스 2 마이너스 f2 맞나요? 다들 혹시 이것도 미분계수 정의인 거 아세요? 이게 혹시 무슨 버전인 줄 알아?
H.
여기 써봐. 여기 약간 H 버전. 사실 이번 페이지의 왼쪽 문제가 X 버전이고요. 오른쪽 문제가 H 버전입니다. 지금 H로 안 보이는데요. X를 H로 바꾸시면 됩니다. 그냥 바꿔드릴까요? 자, 얘랑 같은 건데 그냥 X를 H라고 바꾸시면요. 여러분들이 문자 바꾸는 건 문제가 없거든요. 여기 지금 구조가 딱 H 버전이에요. 이렇게. 그래 보이세요? 그럼 얘 여러분들 아시죠? 자, 원래는, 자, 오랜만인데 원래는요, 여기를 체크하긴 해야 돼. 똑같아야 됩니다. 똑같으면 얘 수학적으로 뭐다? 대문자 F'2다라는 거야. 요게 H 버전이죠. 그리고 얘는 부정적분을 미분하면 원래 함수가 나옵니다. 다들 알죠? 다시 부정적분을 미분하면 원래 함수가 나온다고 배웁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F2를 구하시면 정답인가요, 여러분들? 뭐 이렇게 구하는 페이지가 이번 페이지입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럼 정리해봤고 왼쪽에 23번 돌아가서 요거는 다들 뭐 그러니까 이미 이것도 어렵지 않으니까 뭐 관심이 딱히 없겠지만 풀이 하나만 더 말해줄게요. 자, 요거 하고 바로 시험 보러 갈게요. 얘는 따로 연습을 안 하겠습니다. 그냥. 자, 세 번째 풀이 필기해봐. 다들 근데 모르겠어. 이거를 요즘 잘 쓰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제가 혹시 여기 쓸게요. 로피탈의 법칙이라고 기억나요? 로피탈 법칙? 사실 얘가 지금 놀랍게도 로피탈을 쓸 수가 있는 상황이야. 이 상황이. 자, 일단 로피탈을 쓰기 위해서는 주어진 문제를 세팅을 조금 바꿀게요. 어떻게? 얘를 분자에다가 올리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.
자, 왜 기본적으로 로피탈은요, 조건 기억나? 언제 쓰는 거였지? <clears throat> 자, 얘 지금 분모가 0이죠? 1 대입해봐. 분자도 뭐야 지금? 이게 0분의 0꼴입니다. 0분의 0꼴이잖아. 0분의 0꼴일 때는, 자, 오랜만인데, 자, 결론이 뭐였다고? 분모 분자를 뭐 한 거랑 똑같다?
미분.
미분. 자, 미분해볼게. 도와줘. 얘 미분하면 뭐 나와?
1.
1. 혹시 여러분 이거 미분 지난 시간에 배웠지? 우리 지난 시간 내용이 요거 미분이잖아. 미적분학의 제1 기본 정리. 자, 얘 미분한 거 뭐 나오게요?
원래 X.
요거가 나오는 게 아니라고요. 어떻게 나온다고? X로 염색한 게 나옵니다. 자, 이렇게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미분을 하시면 이렇게 이제 구할 수가 있고, 여기다가 1 대입하시면 아까 정답이 3이었나요? 똑같이 나옵니다. 오늘 로피탈도 가능합니다. 여러분들이 이제 지난 시간에 요거 미분도 배웠잖아요. 요거 미분 할 줄 아시니까 로피탈 가능하다는 거지. 네. 세 번째 로피탈도 잠깐 소개를 드릴게요. 자, 한번 정리해 보시고, 자, 일단은 30분인데 뭐 오늘 몇 문제 없습니다. 그리고 또 너무 쉬워요. 자, 아마 지난번처럼 내 생각보다 훨씬 빨리 푸실 것 같긴 해요. 자, 확인 끝난 친구들 아까 제가 드린 프린터 가봐. 프린트로 가서 한 장 넘겨보시면 이제 쪽지 시험 문제가 총 3장입니다. 3장. 그리고 난이도는 이지. 굉장히 very easy 하니까. 자, 역시나 일단 제가 시간을 다 따로 측정을 안 할게요. 먼저 끝난 친구들은 맨 뒤에 답안지가 있으니까 역시나 채점하시고 저한테 한번 확인도 받으시고 질문도 하시고, 다 못한 친구 혹시 있으면 다음 시간 숙제로 드릴 거니까 꼭 한번 다 풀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제 활용 전까지 끝났습니다. 정적분 계산. 그러니까 부정적분, 정적분 두 개 배웠는데 두 개도 별개가 아니잖아요. 그냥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영상 끝!